안녕하세요. 저희는 명문초 오 학년 일 반 학습부를 담당하고 있는 화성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만든 화성 거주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희 화성 거주지의 이름은 화성 라이프입니다. 컨셉은 화성에서도 사람들에게 지구와 같은 생활을 하게 해주자입니다.
저희 화성 라이프에 있는 건물들과 사각형 건물을 화성에서도 지구처럼 지어도 되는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이 투명막은 우주방사선을 막아주고 비상시에 열리는 비상구와 강한 바람과 추위를 막아줍니다. 그리고 화성의 대기 역할도 해줍니다. 이제 사각형 건물을 화성에도 지어도 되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사각형 건물은 구조적으로 지진이나 태풍 같은 자연재해를 방어하는 데 유리합니다. 투명막이 대기 역할을 해주고 산소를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를 없애준다면 충분히 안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어, 화성 라이프 안에 있는 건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화성생활 공간의 관리자 뚜루뚜루 로봇입니다. 화성생활의 기념을 위해 만들어진 동상입니다. 이곳은 지구에서 잘 나가는 영화와 화성에 관한 영화들이 있는 화성영화관입니다. 스크린이 지구처럼 크지 않고 커다란 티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응급환자나 간단한 병들을 치료하는 병원입니다. 알약과 물약, 링거 등의 의료품은 섞이거나 퍼지지 않도록 서랍의 종류별로 보관합니다. 이곳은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 만들어진 헬스장입니다. 헬스기구는 알맞은 위치에 놓고 안전을 위해 병원으로 가는 비상구가 있습니다. 이곳은 화성에 관한 책들과 지구에서 잘 팔리는 책들이 위주로 있는 도서관입니다. 책들은 열고 닫고 하는 서랍들 안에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화성의 돌이나 화성의 물이 흘렀다는 소문과 화성의 대기 특징, 특징 이외에 여러 가지를 모아둔 화성박물관입니다. 이곳은 놀이기구를 무료로 태워주는 곳입니다. 질문 있습니까?
저는 저 가운데 있는 뚜루뚜루봇을 가운데 뒀다는 걸 잘한 것.
질문 없습니까? 없으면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 학년 일 반 학습부의 화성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